반갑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14장 1절에서 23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사랑은 서로의 다름을 기꺼이 수용합니다. 바울은 초대교회 안에 어떤 사람들은 율법의 규정대로 음식을 먹어야 한다고 주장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모든 음식을 먹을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음식을 자유롭게 먹는 자들은 먹지 않는 자들을 업신여기지 말라고 하고 특정 음식을 제한해서 먹는 자들에게는 자유롭게 먹는 자들을 비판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또한 날과 절기에 대해서도 어떤 성도는 특정한 날이나 절기를 중요하게 여기지만 어떤 성도는 모든 날이 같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리는 타협하면 안 되지만 관습과 의식 등에 관한 비본질적인 문제라면 서로 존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음식은 신앙생활에서 비본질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음식 문제로 지체들을 비판하지 말고 서로에게 장애물이나 걸림돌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은 모든 성도가 자신과 같은 지식이나 확신을 가지고 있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때로 그래서 우리는 먹을 것을 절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대신해서 죽으신 형제를 파멸에 이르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자유를 제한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먹고 마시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을 통해 누리는 정의와 평화와 기쁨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사람들에게도 인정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고기든 술이든 음식 때문에 누군가 시험에 든다면 그것을 먹지 않는 것이 좋겠지요. 음식에 대한 우리의 견해가 형제 자매의 영적 건강보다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의 견해를 다른 사람에게 강요하지 말고 각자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행동하면 됩니다. 우리의 모습이 서로에게 유익하고 생명을 살리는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